안녕하세요. 차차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차맘입니다.
오늘은 지니와 기차역 놀이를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예!
뜯어보겠습니다.
네, 언박싱인가요?
네. 어, 왜 안 뜯어지지? 아, 여길 이렇게,
아하.
이렇게 열고,
뾰로롱. 짜잔.
어, 왜
뭐가 나올까요? 오! 뭐죠?
지니와 기차역이 나왔네요.
그렇군요. 잘 보이게 조금 더 올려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이 정도면 보일까요?
네.
오케이. 어, 근데 윤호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어, 숙여, 숙여. 아, 됐다. 윤호 얼굴 보인다. 아, 차차 얼굴.
여기 지니가 있고요. 지니 화차, 그리고 피규어 한 개가 있어요.
음흠.
그리고 제일, 제일 지니와 기차역 놀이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지, 기차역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를 좀 이쪽으로 당겨야겠다. 어.
여기 지니를 여기다 놓을 수 있는데요. 지니는 전동기차라서
음, 연결했어요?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안 돼!
오, <laughs> 버튼을 누르면 되네요.
네, 버튼을 누르면 다시 멈춰요.
건전지가 어디에 있나요?
건전지는 여기 안에 있습니다.
아하, 이 밑에 있어요.
전동, 네, 피규어는 관절이 움직이는데요. 다리도 움직이고 팔도 움직여요. 머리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릴 수 있어요.
음흠. 레고 사람 같은데요? 좀 비슷하게 생겼어.
맞아요.
근데 레고 사람보다는 크다, 그죠?
맞아요. 이렇게 서서도 지니를 탈 수 있고, 아, 안 돼!
아하.
그리고 앉아서도 지니를 탈 수 있죠.
니은자로 꺾어서.
출발!
오.
칙칙폭폭 칙칙. 으아! 휴, 큰일 날 뻔했다. 야, 지니 좀 조심해! 으아!
자,
음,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건지 설명해 주겠습니다.
네. 좀 잘 보이죠? 차차 얼굴이 안 보여서 그렇지.
여기다가 피규어를 꽂고
음,
지니 전동기차가 오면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승객이 타볼까요?
음.
이렇게 니은자로 꺾어서 세워줍니다.
안에 홈이 삐죽이 솟아 있어요.
네,
그래서 엉덩이 쪽에 찔러 넣어주면 돼요.
맞아요. 자, 이제 출발!
아, 엄청나게 속도가 빠른걸?
맞아요.
사실 요 레일은 굉장히 수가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레일을 이어서, 어, 아니에요?
No, no, no. 레일은 한 개만 들어있다고요.
에잉?
이 기차역 레일만, 어? 빠졌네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더 사야 되는 거예요? 레일을? 요것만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아니, 어, 아니에요. 사람 피규어랑 지니 화차, 또 제일 중요한
음, 음. 승객 태우는 열차?
지니가 있다고요.
아하, 그 이름은 지니. <laughs>
자, 그리고 지니는 약간의 있는데요. 여기 계단이 있어요. 똑똑똑똑똑똑똑. 자, 됐어요. 자, 이제 가지고 놀아볼게요.
좋아요. 레일 없이도 잘 달리네요.
맞아요. 다른 전동기차들도 레일 없이 달릴 수 있어요. 어? 이게 아니네요.
맞아요. 진짜 기차는 레일 없으면 못 달리지 않나?
여기다. 아마도 그렇죠. 이건 장난감이라서 이렇게. 자,
출발해봅시다.
찡.
지금 뭐 만지는 거예요?
지니가 오면 이렇게 움직여요.
아하. 레일 위를 또 달릴 수가 있구만. 기차역에 서서 사람들을 태우는 건가요?
자, 태워야 되니까 멈춰서 피규어를 태울게요. 진, 안녕하세요. 어서 타세요. 안녕, 지니.
안녕, 잘 가.
으아, 사고 났다!
안 보여, 안 보여. 이쪽으로 다시.
픽스와 리프트가 끌어주고. 자, 다 됐다.
미미야, 근데 차차, 여기 이거, 이거 버튼 뭐야? 이거 설명해 주세요.
아, 이 버튼은 기차를 멈췄다.
버튼. 음.
출발했다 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멈춘 거고,
아, 이 주황색 부분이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이렇게 피규어를 기차역에 자, 끼우고,
음흠.
어? 또 빠졌다.
꼭꼭 끼워주세요.
이렇게 피규어가 기차가 지나가면 움직여요.
아, 정말? 다시, 다시. 난 못 봤어요. 못 봤어, 못 봤어. 어, <laughs> 까딱까딱 하는 거 보, 보셨나요? 응?
여러분들,
까딱까딱 했어요.
자, 그리고,
아하, 이게 움직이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음료, 자판기 음료수, 여기, 여기 벤지 또는 쓰, 여기 쓰레기통이 있어요.
벤치, 어.
으, 더러워.
아하. 왜 쓰레기통은 쓰- 쓰레기를 담아주는 고마운 장소잖아. 그지? 쓰레기통에 있어서 깨끗한 거잖아.
아마도 그,
그지?
아마도 그렇죠.
응?
자, 그러면, 아! 지니! 거긴 가면 안 돼! 자, 한,
안쪽에 보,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 차차티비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구독 취소하면 저 차차티비 친구들을 무시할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얼굴 보여주면서 안녕.
안녕!
안녕. 빠이빠이.